선생님들 반갑습니다. 주일날 저녁에 선생님들하고 또 다시 줌을 통해서 온라인상에서 많은 대화들을 나누었고, 그 다음에 접속하신 선생님들과 또 안부도 묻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. 우리가 아동부 예배를 지금 빨리 드리고 싶은데 아직 상황이 그렇지 못한 상황이고요. 그리고 어른들 예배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50명, 50명, 50명 이렇게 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동부실까지도 지금 각 예배 시간대마다 어른 예배로 우선 사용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계속해서 오프라인으로 아이들이 모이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을 좀 더 했다가는 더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온라인상으로 조금 변화를 주고 아동부 예배를 또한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도 있었고 제 생각도 있습니다. 지금도 저희가 찬양을 사전에 녹화를 하고 그 다음에 말씀 영상을 녹화를 한 후에 그것을 주일날 이제 아이들이 편한 시간대에 각자 접속을 해서 말씀을 듣고 또한 예배를 드렸던 부분들이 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그전에는 정해진 시간, 정해진 장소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런 마음들이 조금 더 소홀해지지 않나라는 부분들입니다. 아이들이 그냥 각자 편한 시간대에 영상을 또한 보고 예배를 드리고요. 또한 가정이 아닌 다른 데서도 또한 예배를 그 영상을 통해서 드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이고요. 조금 완화가 되면서 코로나가 끝나진 않지만 끝나가려고 하는 그 시점에 다시 저희들이 모여야 되는데, 갑자기 모인다라고 했을 때는 더 안 될 것 같고 조금 더 영상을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변화를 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원래는 9시 그 다음에 11시에 예배를 드렸었는데 이거를 한 번으로요. 주일 오전 10시 시간대에 영상을 통한 예배를 또한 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에 유튜브 하나를 통해서만 저희가 예배를 드리는 영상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온라인 줌을 통해서 예배를 실시간으로 하려고 하고요. 물론 아이들이 다 접속을 했으면 좋겠지만은 아직은 저희도 준비 단계이고 이제 차츰 실행을 하려고 한 단계이기 때문에 돌아오는 주일 최대한 선생님들 위주로 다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각 아이들 신방에서 접속할 수 있는 아이들을 다 접속을 해서 줌을 통한 실시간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줌으로 안 되는 가정들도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그 줌에 대한 그 영상이 송출되는 것을 유튜브를 통해서도 같이 같은 시간대에 송출이 되고요. 실시간으로 드린 그 예배는 오전 10시부터 11시 이 1시간 안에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기존에 영상 녹화되어 있는 찬양 영상이 먼저 10시가 되면 나가고요. 그 뒤에 줌에서 선생님들이 접속해 있는 상황 속에서 대표로 선생님 한 분이 이제 기도를 합니다.
그리고 제가 말씀을 전하고요. 그리고 나서 뒤에 광고도 역시 줌에서 선생님이 접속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선생님을 통해서 광고 내용이 나가기도 합니다. 그 후에 좀 더 발전하면은 저희가 공과 진행은 지금 오프라인으로 할 수 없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줌을 통해서 최대한 아이들과 말씀을 계속 이어서 나눌 수 있고 또한 각 반에서 선생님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들까지도 이어지도록 하려고 합니다. 선생님들이 이 줌이라는 온라인 체제가 익숙하진 않지만요. 지금 아이들은 학교에서 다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많은 젊은 세대들이 이 줌을 통해서 수업을 또한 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또한 시대에 맞춰서 좀 더 변화를 가져야 될 것 같고, 나이가 많아서 잘 못한다라는 그런 핑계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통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대예배 때 줌을 통해서 목사님 말씀할 때에 썼던 그 줌 가운데 보면은 나이 많으신 권사님도 저한테 직접 찾아와서 배우셔서 실시간 그 줌을 접속했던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사도요, 좀 더 한 발 앞서서 이 모든 것을 진행하고 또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토요일 날 한 시험 방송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라는 것을 한번 할 거고요. 물론 시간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아마 오후 6시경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이 실제로 줌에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다 테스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미리 주일날 아침 10시에 하는 그 줌 방까지도 미리 개설을 해서요, 들어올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 방법을 각 가정에 알려주시면요, 제 고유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그 아이디 번호를 치고 그 다음에 혹시 비밀번호가 입력되게 되어 있으면 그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또한 연결이 됩니다. 전에는 줌 따로 주소가 개설이 됐을 때 나갔지만은 이 아이디만 알고 있어도요, 그 누구나 쉽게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함께 노력을 해주시고요. 어쩌면 선생님들도 계속해서 지금 각자 예배만 드렸었는데 이제 아동부 교사로서의 사명을 다시 한번 감당하면서 조금 더 노력하고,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주일날 본 예배를 드려주셔야 되고 10시에 줌을 통해서 함께 아동부 교사로서 좀 더 헌신해주는 시간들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다른 유튜브 창에서 봤는데 줌을 통해서 아이들과 같이 그룹으로 할 수 있는 온라인 게임이라기보다는 활동입니다. 그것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
선생님들이 그걸 통해서 이제 각 반 아이들과 좀 서먹서먹 하잖아요. 이걸 게임을 통해서 소통을 통해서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봤으면 좋겠고요. 조금 더 활발한 아동부가 되기를 바랍니다. 선생님들 늘 기도 제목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데 제가 구글에서 설문조사를 하는 걸 통해서 선생님들 기도 제목을 다 받겠습니다. 그래서 작은 기도 제목이라도요, 거기에 남겨주시고 늘 함께 서로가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아동부 교사가 함께 발맞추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벌써 2020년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. 지금 저희들이 이제 내년도를 준비할 때입니다. 저희가 그냥 계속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온라인, 오프라인 모든 것을 준비를 해놓고 지금 2020년도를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2021년까지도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